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일주일 잘 보내셨나요? 자, 왜 영상 안 올리나고 아주 열화 같은 성화 속에 또 주식천재 백사장이 영상을 올립니다. 자, 오늘 종목 대동 드리겠습니다. 대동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대동 많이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이평선이 모이고 급등할 것으로 보여서 대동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께 주식 스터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필요하신 분들은 주식 스터디반 자, 가입하기 바랍니다. 오셔서 주식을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대동 너무나 좋은 모습이고 프로그램 보겠습니다. 자, 대동 시뻘겋죠? 매수 들어왔습니다. 자, 대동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 샀죠? 자, 이억 샀습니다. 이억. 그쵸? 자, 이천억 샀다가 또 팔고, 그쵸? 대동입니다. 금융투자 좀 들어왔고요. 자, 대동 잠정입니다. 보시면은 시뻘겋습니다. 외국인들 끊임없이 사고 있습니다. 샀다 팔았다 사고 있어요. 아직 못 올렸습니다. 자, 대동 주봉 보십시오. 거래량 들어왔죠. 들어왔고 안 나갔습니다. 자, 대동. 자, 끝발락에 한번 쏴줘야 되겠죠. 대동 뭐라고요? 여러분들의 대동, 우리들의 대동, 급등주 대동. 자, 실리콘투 엄청나게 올랐죠. 그 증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증거 영상입니다. 자, 실리콘투 드렸죠. 자, 실리콘투 한참 해먹었죠. 자, 이 주 전에 드렸습니다. 이 주 전에. 자, 실리콘투 한번 볼까요, 그럼? 자, 이 주 전이니까 십사 일이죠. 자, 볼까요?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이때 줬습니다. 이때. 몇 프로입니까, 그럼? 몇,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셨습니다. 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리콘도 눌렀습니다. 자, 언제쯤, 자, 보시죠.
합니다. 자, 실업자, 자영업자들 안 되죠? 다들 오셔가지고 돈 좀 주시오 그러고 다들 기뻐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쯤 있죠. 자, 사만 천 원.
자, 어여 어여 주식천재백사장과 함께 하시.
자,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를 드셨네요. 십 퍼센트 정도. 이때 저, 이때까지 팔았으면 됐으니까. 그쵸? 그쵸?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충분히 보셨습니다. 자, 근데 또 갈 것 같아요. 좀 더. 뭐라고요? 실리콘 투. 자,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오늘 드린 종목 뭐라고요? 대동입니다. 대동. 오늘, 오늘, 오늘 드린 종목 대동. 아주 바닥에 있죠. 바닥에 있어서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보실 걸로 보입니다. 뭐라고요? 대동.